꿀벌이 사라지면 인류도 함께 사라질 수 있다고 하죠. 이 꿀벌은 꿀도 제공하지만 식물의 꽃가루를 옮기고 이 농작물의 수확량을 증가시켜 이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아, 그런데 올해 초 이상기온 등의 여파로 이 꿀벌이 집단으로 사라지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이 양봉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최근에도 양봉 농가에서 꿀벌이 사라지거나 폐사하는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귀포시의 한 양봉장. 벌통 안에 가득해야 할 꿀벌들이 듬성듬성 남아있고 바닥에는 폐사한 벌들이 떨어져 있습니다. 최근 이 농가에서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꿀벌이 폐사하거나 사라졌습니다.
이십팔 년 했는데 그전에는 이런 현상이 없었는데 작년부터 이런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뭐 전멸했어요.
또 다른 농가도 상황은 마찬가지. 벌꿀통 백 개에서 기르던 꿀벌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 최근 낮 기온이 이십 도가 넘으면서 월동 준비를 해야 할 꿀벌들이 활동을 나갔다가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또 꿀벌 진드기인 응애가 높은 기온의 번식력이 강해져 꿀벌의 산란을 방해하거나 폐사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기온과 응애로 벌들이 피해를 입으면서 가득 차 있어야 할 벌집이 이처럼 텅텅 비었습니다. 양봉 농가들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벌이 귀해지다 보면은 단가도 더 올라갈 것이고, 그러면 이제 벌 구매하는 자금이라든가 이게 생산 원가가 올라가다 보면은 농가 수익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봐야죠.
올가을 들어 접수된 꿀벌 피해 신고만 팔십 농가에 사라진 꿀벌은 이억 천육백만 마리에 이릅니다.
벌이 계속 활동을 하는 거라. 그럼 계속 벌들이 질병이 와가고 딱 추워지면 거기서 잠을 잘 수 있는 기간이 있어야 되는데 벌들이 그 잠잘 수 있는 기간이 없어지는 것이 가장 큰 맹점입니다.
제주도는 양봉 농가의 피해 상황을 조사하고 응애 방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가운데 관련 예산 확보를 통한 지원을 요구하는 농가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따금입니다.